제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오 나의 힘이 되시는 주여, 내가 주를 사랑하리이다. 그래서 오늘 셋째 날 새벽기도 설교 제목은 1절 말씀 그대로입니다. 오 나의 힘이 되시는 주여, 내가 주를 사랑하리이다. 개역성경은 사랑하나이다. 그래서 제가 설교 제목을 나의 힘이 되시는 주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라고 잡았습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아니면 여러분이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그 사랑하는 사람을 향해서 나타나는 특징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가족이 되었든 친구가 되었든 아니면 우리 교회 성도들이 사랑의 대상이 되었건 아니면 회사의 직장 동료가 되었건 누군가를 사랑하고 고맙게 생각할 때 여러분들은 그 대상자를 향해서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 감사하는 마음, 고마운 마음을 표현하고 계신가요? 성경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실제로 행함으로 사랑하라고 권면하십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말로만이 아니라 행함으로 해야 되는 것이 그게 진짜 진정한 사랑이다라고 믿습니다. 그렇게 표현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하는 마음은 또 어떻게 표현이 되어야 할까요? 일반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들의 특징은 다음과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배하며 기도하는 삶을 기뻐하고 사랑합니다. 영혼을 사랑하여 전도와 구령에 힘을 씁니다. 규칙적인 헌금 생활을 합니다. 하나님의 종들, 하나님의 사역자들을 존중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합니다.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 우리 교회 지체들을 아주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을 나도 좀 저렇게 되고 싶다, 본받고 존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의 특징이다, 일반적인 특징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시편 18편 1절을 통해서 일반적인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 이외에도 내가 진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 하나님의 사랑하는 그 표현, 그 모습이 어떻게 나타나야 되는지 오늘 1절 말씀과 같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을 나의 힘으로 삼는다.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의 삶 가운데 자연적으로 나타나는 모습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말을 바꿔보겠습니다. 하나님을 나의 힘으로 삼는 자는 하나님이 나의 사랑의 대상이고, 하나님을 진짜 사랑한다면 하나님만이 내 삶의 에너지가 될 수 있다, 힘이 된다라고 이렇게 믿습니다.
지난 월요일 날 아침에 하나님의 제일 큰 계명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유, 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사랑하라고 말씀을 하시는지요? 마음과 힘과 혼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라고 왜 하나님이 그렇게 명령하시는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렇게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아마 일반적으로 이럴 거다라고 제가 생각을 해봅니다. 내가 정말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면, 내가 그렇게 기뻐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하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내가 미워하는 사람 나를 사랑한다? 어떤 경우는 그런 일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을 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 사람을 아주 미워하고 싫어하기 때문에. 여러분 혹시 이런 비유를 쓰면 적합할지 모르겠습니다. 김정은이 여러분을 사랑한다고 생각해 보셨습니까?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해 보셨습니까? 이것은 비정상일 겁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참 악한 사람이기 때문에 상상을 안 한다는 거죠. 그렇다면 오늘 시편 18편 1절 말씀에서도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자신의 힘으로 믿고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우리의 삶의 힘이 되고 있다. 이것이 나의 힘이다. 이것이 나의 기쁨이다. 이것이 나의 자랑이다. 이것이 내 생각 속에, 삶 속에서 늘 간절히 생각하고 사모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되어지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입니까? 보통 사람들이 자신의 힘으로 삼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사람일 것입니다. 내 힘으로 생각하는 것, 사람이다라고 말씀을 드린다면 그 사람은 나 자신일 수 있고 아니면 내 주변에 능력이 많고 경험과 실력을 지닌 그 어느 누군가를 내 힘으로 삼고 살아갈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이 유능하기 때문에 정말 경험도 많고 가진 것이 참 넉넉하고 어떤 일을 맡겨도 잘 감당하는 재능이 있기 때문에 그 자신을 힘으로 의지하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아니면 사람을 자신의 힘으로 삼지 않는다면 무엇을 힘으로 삼습니까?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물질을 자신의 힘으로 삼습니다. 실제로 돈은 이 땅 위에서, 이 세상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떤 일을 이룰 수 있는데 이 돈이라는 것은 힘을 쓴다, 힘을 발휘한다라고 믿습니다. 아니 실제로 어느 정도 돈은 사람들의 마음도 위로할 수 있기도 하고 마음을 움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법적으로도 위자료 또는 위로금이라는 말이 이 사회에서도 법적으로 통용이 되어지고 있고 그렇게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돈이면 사람들의 마음도 위로할 수 있기 때문에 배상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자, 그렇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믿고 섬기면서 살아갈 때 진짜 내 삶에 내 생각 속에 힘으로 생각하는 것은 무엇인지 이 아침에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 다윗은 하나님을 자신의 힘으로 그렇게 믿고 고백을 했을까요? 여러분, 다윗은 왕이 아닙니까? 왕이라면 권력도 돈도 그 수하의 수많은 일꾼들, 재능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사실 사무엘기 하를 읽다 보시면 다윗의 용사들이 소개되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놀라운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알려지지 않은 사람인데요, 아디노라는 사람은 창을 들어서 한 번에 800명을 죽였습니다. 이게 믿겨지십니까? 가능하냐고요? 한 사람이 8명을 죽이는 것도 굉장히 힘든 일인데 이 아디노라는 다윗의 부하는 창을 들어서 한 번에 800명을 죽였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아비새, 유명한 사람이죠. 다윗의 수하의 아비새 형제들이잖아요. 아비새는 한 번에 창을 들어서 300명을 죽인 장수들이었습니다. 이 다윗의 수하에는 이런 놀라운 용사들, 장수들이 수두룩했었습니다. 또 그 유명한 다윗이 목마르다고 했을 때 이 다윗의 수하에 있던 세 명의 장군들은 자신들의 주군이 목이 마르다고 하니까 블레셋 적진을 통과해서 베들레헴에 가서 물을 길어온 세 사람이 있었습니다. 말만 하면 목숨을 내걸고 다윗을 위해서 무엇인가 해주려는 이런 충성된 신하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주변의 국가들을 정복하고 조공을 받는 명성과 실력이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말만 하면 주변에 있는 부하들이나 아니면 주변 국가가 이 다윗을 존중해서 매년마다 조공을 가져오면 얼마나 돈도 물질도 보물들도 음식도 풍성하게 살았겠습니까? 그 주변의 어떤 왕들도 다윗을 감히 넘볼 수 없는 이 다윗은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놀라운 사람으로 제왕의 자리에 올랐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내 권력이 내 힘이다, 내 수하의 장군들이 내 힘이다, 내가 가진 재산이나 군대가 내 힘이다라고 절대로 고백하지 않았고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과연 우리들은 살아갈 때 진짜 무엇을 내 힘으로 삼고 있는지 다시 한번 이 아침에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의미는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그분이야말로 진짜 내 에너지요, 내 소망이요, 의지할 분이요, 나의 반석이시요, 피할 바위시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것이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속에서 있어야 되는 고백이다라고 믿습니다. 왜 하나님은 다윗을 그렇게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라고 표현하셨을까요? 스데반이 사도행전 7장에 보면 설교를 쭉 이렇게 하다가 다윗에 대해서 소개할 때 다윗을 그렇게 소개를 합니다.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친구다.
그리고 이게 다윗은 하나님이 그 마음에 합한 자다라고 말한 이유가 바로 다윗은 그 어떤 것을 자신의 힘으로 삼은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을 힘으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언젠가는 우리가 돈이나 부유함을 나의 힘으로 생각하고 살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돈과 재물이 항상 우리를 지켜주나요? 항상 내 수중에 돈과 재물이 내가 기대한 만큼, 내가 원하는 만큼, 내가 필요한 만큼 항상 돈이 나와 함께 있나요? 그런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이 돈이라는 것은 언젠간 사라질 겁니다. 권력도 개인의 영예도. 여러분, 한국의 상황을 보면 최근에 제가 신문을 보니까 우리나라 대통령들은, 역대 대통령들은 다 마지막이 안 좋다는 거예요. 전부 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한 나라의 왕이었는데 그가 가진 권력을 가지고 이게 내 힘이다, 자랑이다, 이게 내 크레딧이다라고 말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자신의 힘이다라고 고백했던 것은 누군가가 진짜 영원하냐, 무엇이 진짜 오래가냐, 무엇이 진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를 인도하는지 다윗은 알았기 때문에 다윗이 재물이나 권력이나 사람을 자신의 힘이다라고 고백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이 자신의 힘이기에 그분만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느헤미야 8장 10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의 기쁨이 너희의 힘이니라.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기쁨이 너희의 힘이니라. 시작. 주의 기쁨이 너희의 힘이니라. 여러분, 과연 우리에게 무엇이 진짜 기쁨인가요? 제가 월요일 아침에도 돈에 대한 이야기를 했잖아요. 돈 우리 좋아합니다. 그러나 돈은 사랑해서는 안 되잖아요. 자, 우리 삶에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 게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좋아하는 사람, 좋은 소식, 우리 교회 좋은 소식, 영혼들이 구원받을 때 기쁘지 않습니까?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 삶에 우리 개별적으로 진짜 우리 삶에 내 힘이 되는 것은 재물이 늘어나는 것 감사할 일이지만 그게 진짜 우리의 힘이 아니고 우리의 기쁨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진짜 우리의 영혼의 힘은 예수님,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구원자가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진정한 우리의 힘이 되고 기쁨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내가 진짜 내 삶 가운데 힘으로 삼고 살아가는 게 뭐냐? 내 힘이 뭐냐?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19세기 미국의 유명한 전도자, 당대 세계 최고의 전도자였던 D.L. 무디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남겼습니다. 그대 자신을 믿어보라. 그대는 실망할 때가 있을 것이다. 맞지요? 친구를 믿어보라. 어느 날 그들은 죽거나 그렇지 않으면 그대와 헤어질 것이다. 사람도 그렇습니다.
그대의 명성을 믿어보라. 어느 때 훼방하는 혀가 그것을 뒤집어 엎을 것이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믿어보라. 그대는 현세와 내세에 후회함이 없을 것이다 라고 D.L. 무디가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우리 인생의 친구로 삼고 우리 인생의 진정한 피난처로 삼을 분은 우리 진정한 내 삶의 진정한 마음속에 내 영혼의 힘으로 삼아야 될 분은 하나님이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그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을 그토록 사랑했기에 시편을 기록하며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리이다. 오늘 이 아침에 새로운 이 새벽기도 셋째 날을 맞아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이 주제 앞에 하나님을 향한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는 이 주제를 가지고 오늘 이 아침에 내 생애, 내 인생의 힘으로 삼는 것은 누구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힘이다라는 것을 확신하며 우리 주님만을 더욱더 의지하고 하나님을 힘으로 삼을 때 진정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속에 가장 귀한 분으로 언제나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의 바른 마음과 바른 생각과 바른 태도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진정 경험하고 성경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그분의 진실하심, 나아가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긍휼이 얼마나 깊고 크고 넓은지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힘으로 삼으실 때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죽지 아니하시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진정한 우리 인생의 힘은 하나님 한 분이 돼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한 분 이외에는 우리의 힘이 되는 것이 없어야 되겠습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을 마음과 힘과 혼을 다해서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